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에 함께하는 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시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4권 중에서 97편에서 106편까지, 그리고 5권 중에서 107편에서 116편까지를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시편 1권과 2권에 나오는 주로 다윗의 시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시작과 함께 그 나라가 비록 지금 여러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거라는 놀라운 비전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3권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긴 결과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하여 탄식하는 시들을 살펴보았죠. 하지만 오히려 이러한 고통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을 더욱 간절히 바라보도록 하는 성숙의 도구가 됩니다. 우리는 4권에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담은 시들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제 5권에 이르러 시편은 결국 그 나라의 완성을 바라봅니다. 특히 4권에 나오는 여러 시들이 작가를 따로 밝히지 않아 독자들의 관심을 하나님께로 집중하도록 한다고 했죠. 실제로 4권에 나오는 시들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세세하게 소개합니다. 우선 시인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노래하죠. 또 시인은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또한 온 세상을 사랑으로 돌보신다고 고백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을 선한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시죠. 4권을 마무리하는 시편 105편과 106편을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길게 회상하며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시편 4권의 마지막 시들은 끝에 네 편의 시 모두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며 그 백성을 은혜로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로 시작하고 마무리하는데요. 특히 마지막 세 편의 시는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104편, 105편, 106편의 시들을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처럼 시편 4권은 아직 고통 가운데 머물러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내어 왕이신 하나님 앞에 세우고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기쁨과 환희로 찬양하도록 합니다. 지금 당하는 고통이 결코 좌절과 절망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며 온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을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의 백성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5권은 이처럼 언약을 이루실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환희에 찬 기대로 시작합니다. 4권 마지막 시인 105편과 106편에서 지나간 세월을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그 백성을 인도해 오셨는지 이야기하였죠. 5권을 시작하는 시편 107편은 지금까지 신실하게 백성을 이끌어 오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동서남북에서 모으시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거라고 노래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죄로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 때문입니다. 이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깊고 풍성한 사랑과 인애와 자비를 나타내는 독특한 단어가 있는데요. 바로 헤세드입니다. 시편 107편은 앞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이에 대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인애를 바라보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회복을 구하는 내용은 이후 5권의 시들에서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시편 108편부터 110편까지 다윗의 시들과 이후 이어지는 시편 111편부터 117편까지 주로 할렐루야로 시작되거나 또는 끝마치는 시들에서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를 노래하는 내용들을 발견하게 되죠. 끝으로 다윗이 지은 시편 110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110편 말씀을 통해 바리새인들에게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설명하셨죠. 시편 110편에서 다윗은 장차 그의 자손으로 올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반복해서 주, 주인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가 단지 다윗의 인간 자손이라면 왜 다윗이 자신의 자손으로 올 그리스도를 주라고, 자신의 주인이라고 불렀겠느냐고 반문하시죠. 즉, 그리스도는 단지 다윗의 자손, 인간 왕이 아닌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앞으로 1000년 이상 시간이 흘러 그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로 예언한 것입니다. 다윗이 소개하는 메시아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고대 시대의 왕의 우편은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로 왕의 권위를 갖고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앉던 곳이었죠. 다윗은 메시아가 오시면 하나님의 백성의 제사장이 되셔서 그들을 죄로부터 깨끗이 씻으시고 구원하실 거라고 고백합니다. 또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온 나라와 그 왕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권능으로 다스리실 거라고 고백하죠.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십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구원자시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온 우주의 주인이자 왕이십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는 거룩한 옷, 즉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마다 이슬이 맺히듯 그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넘쳐나기에 즐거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기꺼이 헌신하며 섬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갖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넘치도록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